어, <clears throat> 설교할 시간이 한 이십 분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이제 삼 부 예배가 돼가지고 예, 하다가 시간 되면 마쳐야 될 것 같네. 예, 빨리 좀 합시다. 예. 예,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요, 우리 그 이스라엘 민족이 그 아이성 때 실패했습니다. 저들이 참 실수해서 어, 한번 그런 경험을 갖게 됐고, 또 한 번에 또 요번에 에, 실수를 하게 되는데, 바로 기브온 거민, 이들은 원래 멸망시켜야 될 족속들이었는데 이들이 이스라엘을 속였고 이게 속임에 넘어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거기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 기브온 사람들이 에, 속이게 되죠. 거기 보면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여러 가나안 족속들이 이제는 이 절에 일심으로 여호와 이스라엘을 맞서서 싸우려 한다고 그랬어요. 저들이 여리고성과 아이성 얘기를 듣게 되면서 이제 함께 대적하려고 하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과 화친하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속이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했던 방법은 아주 멀리 사는 백성처럼 해서, 사실 굉장히 가까웠거든요. 이, 삼 일밖에 안 거리는 가까운 거리였지만 멀리 사는 백성처럼 자기들이 헤어진 전대, 또 헤어지고 찢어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 또 낡아 기운 신 낡은 옷, 다 마르고 공평, 곰팡이가 난 떡, 이런 것을 준비해 가지고 우리는 먼 지방에서 왔다. 그러니 우리랑 아, 조약을 맺자. 우리는 아, 당신들이 그런 한 것을 우리가 다 아니까 우리가 그 특별히 구 절을 구 절 십 절에 보면 에, <clears throat> 심히 먼 나라에서 왔으나 우리 소문을 듣기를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요단 동쪽의 아모리 사람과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일을 들었다. 사실은 더 들었죠. 뭐죠? 요단강 말이 요단강 그 뭐예요? 요단강 물이 마른 거 이런 것도 들었고, 여리고성 무너진 것도 사실 돌아 이거 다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그, 여, 그 요단강 물 말랐다 이렇게 하다 걸리는 거예요. 여리고성 무너진 얘기라든가 그냥 그 전까지 얘기를 해서 어, 그런 얘기를 듣고 온 것처럼.
그랬더니 아, 그 이스라엘 민족이 그들과 이제 우리가 조약을 맺읍시다. 아, 그리고 이 떡은 증거로서 십이 절에 원래 뜨거운 것으로 나올 땐 뜨거웠는데 지금 벌써 말랐고 곰팡이가 났고 포도주들은 지금 이렇게 됐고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느니라 그렇게 했다. 그래서 무리가 그 양식을 가만히 보고 나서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에게 묻지 않고, 원래는 물어야 되는 거지. 중요한 문제인데 이거는 누가 화친을 맺는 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우리 민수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원래 하나님께서 그 여호수아 세울 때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어, 그 원래는 모세가 이제 내 앞에 출입할 사람을 주십시오. 그럴 때 십팔 절, 이십칠 장 십팔 절에 여호수아 이제 어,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 그에게 안수하고, 그다음 제사장 엘르아셀이 있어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어, 엘리, 엘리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예, 항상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물어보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삼 일 후에, 아, 지난 후에 이제 속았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들을 치지 못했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회중들이 목장을 원망, 목, 족장들을 원망하게 되었고, 그러나 이미 약속이기 때문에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을 살리되 대신 저들을 이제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게 하라. 그렇게 오늘 말씀이 그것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하나님과 의논하지 않고 자기들의 생각대로 했다가 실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이런 중요한 문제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해야 되는데 자기 생각대로 결정했다가 그것이 나중에 잘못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은 무엇입니까? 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단 말이에요. 우리의 인도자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 우리의 앞날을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보면은 우리 어떤 문제를 결정할 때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뜻을 항상 생각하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했죠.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문제를 결정할 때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가 안 되는가 항상 자문해야 돼요. 근데 여기 보면 먹든지 마시든지라고 그랬잖아요. 꼭 무슨 어, 직장이든지 결혼이든지 큰 문제 말고 먹든지 마시든지 아주 작은 문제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은 매일 삶이 이런 항상 이 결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문제를 결정, 내가 어, 중요한 문제를 낼 때 항상 여러분 기도하고 잘 살펴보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보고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중국집 가서 뭐 짜장면을 먹을지 우동을 먹을지 뭐 이거는 그렇게 막 기도 막 한 두 시간씩 기도하고 뭐 결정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거는 굉장히, 예, 그런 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좀 중요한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모든 걸 다 하나님 뜻 가운데 해야 되지만 그중에 특별히 중요한 문제 뭐예요? 결혼 문제 같은 거, 또 무슨 직장을 옮기는 문제라든가, 뭐 선보러 나간다든가, 여러분 이런 거 잘 살펴보고 나가야 돼요. 왜냐하면 선을 봐서 거기서 결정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선 본다 그럼 그 전날 밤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무릎을 꿇고, 예, 저녁에 그저 밤이 맞도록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을 보내야지, 자매들 뭐 화장하는데 더 시간을 보낸다든가, 형제들 넥타이 고르는 데라든가, 뭐 옷을 뭘 입고 갈까, 뭐 이런 데 사실 시간 보내는 것보다는 그런 거예요. 또 내가 누구를 소개시켜 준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렇다 그 사람 생을 망치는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누구를 소개시켜 주려면 한 이틀 정도 금식기도 하면서 기도하고 소개시켜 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소개를 받으려고 할 때, 아, 그 소개 좀 해줘 이러지 말고 생각을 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잘, 에, 뭐 그런 문제라든가 직장을 옮기는 문제, 이사가는 문제, 과연 내가 이사가는 게 내 신앙생활에 어떤 도움이 되는가, 이 영광을 돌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이사감으로써 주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다면 이사가세요, 여러분. 예. 물론 이제 주인이 나가라 그러면 이제 그건 또 다른 문제지만, <laughs> 그냥 나갈 때 나가더라도 어떻게든지 어딜 가야 내가 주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가. 그래서 원래 이사 갈 때는 교회 근처로 어떻게든 가는 거예요. 자기가 가까운 교회, 최소한 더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있는가, 그걸 알아봐야죠. 그러니까 뭐 이런 문제들, 또 자기가 피에이치디를 해야 되겠다, 외국에 유학 가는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은 그 사람 피에이치디가 안 되는 게 그 사람에겐 참 좋을 뻔했는데 그만 세상적으로 기도 안 해갖고 피에이치디 해가지고 오히려 그 사람이 그래서 어, 교만은 패망의 선봉, 교만해질 수 있다면 자기 성격이 어떤지를 잘 아세요. 여러분 좀 자기가 약간 과시욕이 있는 사람들은요, 가능한 한 조건을 얻지 않는 쪽으로 결정하세요. 뭐, 밥만 먹고 살면 되잖아요, 이 땅에서. 과시욕 같은 거 좀, 좀 심한 사람들은요, 할 수만 있으면 누가 막 주려고 해도 어떻게든지 피에이치디를 거부하세요, 여러분. 자기가 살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게. 직장도 마찬가지고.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고시 패스하는 문제, 그 사람이 정말 겸손하고 이런 사람들은 뭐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 좀 뭔가 하면 나도 이제 그동안 눌렸는데 이걸로 인생 역전, 아, 역전하지 마세요. 그냥 그게 괜찮아요. 인생 역전의 기회로 잡아서 고시 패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 그 사람한테 안 좋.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주님 오셔도 괜찮을 정도의 신앙 가진 사람은 그의 머리에서 어떤 걸 결정할 때 그건 좋아요. 그러나 그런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결정하면 그거는 제가 보기에 주님과 지금 관계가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결정이 뭐 그렇게 좋은 결정이 나오겠습니까? 그건 두고두고 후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아, 후회한다. 내가 그때 선보러 가는 게 아니었어요. 아, 그때 내가 그 형제를 만나는 게 아니었고 그 자매를 만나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기도 안 하고 그냥 화장만 하다 나가니까 안 되는 거죠. 기도를 했어야죠. 생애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직장 문제도 직장 옮기고 안 옮기고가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거든요. 매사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를 잘 살펴보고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건 뭐죠? 아, 자신을 들여다보게 되고 하나님 뜻을 묵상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 기뻐하실까 생각하다가 그래서 욕심을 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갈 동안 많은 문제를 사실 결정하는데요. 예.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아, 우리가 중요한 문제 앞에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 지금 이 얘기하려고 하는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아니라 습관이 돼야 돼요. 습관. 이게 딱 그냥 습관으로 돼야 돼. 습관. 어느 문제가 딱 있으면 습관이 돼야지. 머리로서 아, 중요한 문제 있을 땐 결, 기도해야죠. 실제 안 하거든. 그렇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신의 그 영성과 자신의 그냥 그걸 보통 합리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 범위 내에서 기도하게 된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문제 있을 때 기도원 가라고 했던 이유는 가서 뭘 하라는 거예요. 기도원 가서 성경을 쭉 읽는 거예요. 원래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문제 놓고 성경을 쭉 정, 시간 없어 하루 뺏기 시간 없으면 하루라도 성경을 쭉 읽으면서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 뜻을 알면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실수가 없어요. 생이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 경우를 한번 얘기해보면 저도 마찬가지. 제가 어떤 문제 있을 때 그냥 내 생각엔 벌써 요건 요렇게 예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예라고 답하려다도 이제 하도 많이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기도해보고 이제 뭐 모레 답을 얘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서 기도해보면요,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기도하기 전에 분명히 그 예라고 했을 건데 기도하라고 하다가 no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때 무조건 이건 no 같았는데 이제 기도하다 보면 아, 이건 내가 예라고 해야 되겠구나, 수락해야 되겠구나, 아니면 내가 거부해야 되겠다. 이걸 수없이 느꼈어요, 저는요. 예. 여러분, 이거 이 시간에 조금 졸리운 사람도 있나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예. 내가 앞서가서 내가 다 결정해놓고 이제 쫙 결정을 해놓은 거지. 내가 내가 다 결정해놓고서는 하나님 되게 해주십시오. 예를 들면 자기가 어, 나는 뭐 고시를 공부해야 되겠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하는 쪽으로 딱 결정해놓고 붙게 해주십시오. 아, 계속 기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기 전에, 그러니까 그때 울부짖지 말고 고시를 할지 안 할지를 놓고 울부짖으세요. 그래서 확실히 하나님 뜻이 그거라면 하란 말이에요. 여러분 장래 문제도 마찬가지고 좀 울부짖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확실하게 좀 긴가민가 하는 게 없어야 돼. 이거 주님이 원하신다. 이게 확실해야 여기서 밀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때는 조금 기도를 조금 덜, 그러니까 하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 그 결정이 전보다는 조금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하나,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하는데도 조금 덜해야 될 정도로 이 결단하기 전에, 어떤 형제를 소개받기 전에 기도해야지. 소개받았고 마음이 들었어. 그러고 근데 보니까 이제 사, 지내보니까 뭐 문제가 많아. 그때 주여 주여 이러지 말라고요. 그 전에 하라니까. 그게 좋겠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뭐 이상한 얘기합니까? 그거 왜 후회 안 하나요? 왜 저, 지금 그거는 전에 해야 될 일이에요. 전에. 여러분의 앞날의 문제라든가 직장을 옮기는 문제, 뭐 우리가 보통 고시 같은 문제라든가 이것은 그 전에 했어야 돼. 전에 충분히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어, 지내다 보면 에, 기도하고 나서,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기도하기 전에는요 그것밖에 없어서 그 방법인가 보다 했는데 이 사이 막상 여러분들이 중요한 문제를 놓고 기도해 보세요. 꽉 막혔을 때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다 보면 전혀 새로운 방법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하게 바로 옆에 그 방법이 있었는데도 왜 그동안 이렇게 안 보였는지 몰라. 심령의 눈이 안 열리니까 이 방법만 쓰면 그렇게 좋은데 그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자기 옆에. 조금만 생각해도 될 뻔했는데 그걸로 크게 안 떠올라고 고생하는 거예요. 바로 가까이 있어요, 여러분 해결책들이. 그리고 내 머리로서는 잘 안 나오는데 기도하면 위에서부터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인도하시죠. 그러니까 지금 생이 이렇게 힘이 없는 사람들, 좀 쉽게 해서 좀 비실비실한 사람들, 저는 한번 그렇게 묻고 싶어요. 기도 생활 어떻게 하고 계시는가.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힘을 얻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또 우리는 이 느헤미야 기도도 배워야 돼요. 느헤미야가 일 분 기도 있잖아요. 그 왕이 허락했을 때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우리 어, 느헤미야 이 장 사 절에 보면 그 말 나오잖아요. 왕이 그럼 너 허락 뭘 원하느냐? 그럴 때 충분히 기도했지만 그 순간 반짝 기도, 한 삼십 초 기도, 속으로 하늘의 하나님을 묵상했다는 건 하나님 뭐라고 대답을 잘하게 해주십시오. 그럼 쫙 얘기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이런 그 삼십 초 기도를 배워놓으셔야 돼요. 중요한 문제를 기도하지만 막상 또 정작 그 순간에 짧게 묵상하고 하나님 기도하고 딱 얘기할 수 있는 이런 게 이제 우리에게 아예 습관으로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습관이에요. 경건의 연습이고 머리로서 여러분 우리 좀 자기가 혹시 좀 약간 미지근하다는 사람 있어요? 아, 자기가 좀 주일날은 좀 해보겠다라고 또 월요일부터 또 쓰러지는 사람 있습니까? 예, 자기가. 그게 왜 그럴까요? 습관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습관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경건의 연습을 하라 그러는 거예요. 운동선수도요, 한 일 년 전에 막 잘했던 사람도 일 년 동안 쉬어보세요. 못해요. 마라톤 선수들도 막 최고 기록을 했더라도 그거 한 일 년 쉬어보세요. 그렇게 되나? 근데 그, 그 전까지 몸을 잘 만들고 또 해야 되는 것처럼. 그게 우리가 예, 그런 거 비슷하게 우리 경건도 습관으로 여러분들이 완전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보면 기드온 사람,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말했지만 여기서는 지금 거짓말한 것이, 거짓말하면 기브온 사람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간 그건 괜찮, 뭐 아나니아 삽비라 이건 되지만 여기서 기브온 사람, 속인 사람, 기브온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긴 좀 억울해 기브온 사람들은. 여기서 우리가 기브온 사람을 생각할 때 그들 나름대로 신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른 민족과 지금 같은 조건이잖아요. 근데 어째서 기브온 민족만 이스라엘과 화친할 것을 생각합니까? 그 수나 힘에 있어서 사실 가나안인이 이스라엘보다 훨씬 강하거든요. 우리 십일 장의 사 절에 보면 어떻습니까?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원래 이, 이 가나안이 많이 연합한다면 예, 무지 많은 거예요. 그 수가 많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제대로 병거라든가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연합하는 지금 조짐이 보이는데 거기 일, 오늘 본문의 일 절, 아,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들이 연합하려고 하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죠. 예, 이게 나중에 어, 여호수아한테 얘기할 때 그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요, 이 기브온 사람은 라합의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볼 때 좀 어느 정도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편입된 데 비해서 이 기브온 사람은 집단적으로 그러나 약간 최소한의 신앙으로 하나님 나라에 편입되는 거예요. 최소한의 신앙. 저는 이것 자체도 귀하다고 봐요. 우리 이번에 중국 가서 구십이 명 영, 영접했습니다. 구십이 명. 그럴 때 보면 엉터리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우리가 지금 노방전도 나가서 뭐 스무 명이 영접했다, 뭐 지난주에 열여섯 명 영접했고, 뭐 요즘 최근에 막 스무 명씩 막 이렇게 영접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좀 <clears throat> 약간 불확실한 사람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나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 어떤 사람은 기분 나빠서 그냥 나가버리거나 막 듣기 싫다고 그러고 막 이러는데, 그래도 어떻게 자기 이름 그런 어, 자기가 영접기도 하겠다고 할 수 있는가? 아주 작은 신앙이지만 그 신앙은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구원을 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조금 더 뭐 핑계거리만 대면 받는 거니까 조금이라도 뭐 하나님 부르고 용서 뭐 에이 이런 이런 분위기란 말이야. 하나님한테 주려고 애쓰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들 막 할아버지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나쁜 짓 하다가 믿으라 믿으라 마지막 순간 그럼 믿겠습니다. 그래서 막 저는 그런 사람도 구원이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보면 왜 다른 민족들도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왜 기브온만 이런 결정을 내렸는가? 이게 이제 우리에게 질문이죠. 왜 기브온은 이랬는가? 이게요, 아, 신앙이라는 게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 같은 교회에서 같은 설교를 듣고 같은 피비에스를 하고 같이 전도를 해도 왜 신앙이 각자 다르냐 이거예요. 같은 교회에서 신앙을 하고 같이 지내도요, 신앙에 각자의 몫이 있어요. 예. 자기 신앙은 자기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명문대학 무슨 뭐, 뭐 우리가 어디를 쳐할까 뭐 에스대 법대, 그 법대 내에도 보면 또 공부 잘하는 사람이 못하는 사람이 나눠지지 않습니까? 같은 같이 해도 똑같은 조건에서도 보면 이게 나눠질 수 있어요. 신앙이라는 것은요, 아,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신앙도. 왜 누구는 왜 신실하게 월요일부터도 기도생활 잘하고 성경 보는데 왜 자기는 이번 한 주간도 또 왜 무너져 있습니까? 그거를 자꾸 자기를 그 뭐야 어떤 자기 기질 뭐 이런 것만 얘기하지 말고 그게 근본적으로요, 아직 이 마귀의 그런 공격으로부터 잘 못 막아낸다는 거예요. 그가 마귀가 계속, 마귀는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마귀가 할 일은 뭐예요? 우리 쓰러뜨리는 거잖아요. 왜 자기가 미약하게 살고 왜 힘있게 못 살고 자꾸 월요일부터 생활이 무너집니까? 마귀는 노는데 가만히 무너지는 건가요? 마귀가 공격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이라는 건 결국은 그걸, 그거를 그러니까 안 쓰러질 만큼 자기가 준비돼야죠. 예. 회사에서도 뭐 이렇게 누구 뽑든지 어디 뽑을 때 그건 실력에 따라 뽑지 않습니까? 그건 본인의 책임이에요. 예. 결국 자기가 답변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신앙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속임의 이유를 얘기하죠. 여호수아가 책망했는데 왜 속였느냐? 저주받아 영영이 종이 되어 너희가 나무를 패면 물깃는 자가 된다. 근데 이들이 속였던 이유가 바로 그거죠. 이십사 절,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그것을 생각하고 우리를 다 없애는 것을 멸하라 한 것이 들림으로 다른 민족은 싸우려고 그랬지만 우리는 굉장히 그것이 마치 사실인 양 그래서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들을 이제 맹세시키고 그들을 맹세한 것을 지켜서 나무를 베면 물깃는 자로 삼았다. 이십칠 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것은 그겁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이렇게 필사적으로 살고자 하고 적극적으로 나올 때 형식은 이스라엘의 실수지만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받아주심이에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걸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사울 왕이 기브온 사람을 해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 다윗 시대 때 그 벌을 주지 않습니까? 우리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실은 매달리는 자, 그가 아무리 부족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격 되게 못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 또 하여튼 하나님에 대해서 뻔히 은혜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마음껏 놀고 탕진했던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긍휼히 여기시고 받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공의보다 사실은 긍휼 사랑이 더 크신 분이에요. 그런 성품이 있지만.
기브온 사람의 적은 믿음이지만 이것조차도 이런 것, 이런 적은 믿음을 의지해서 그들이 행할 때 하나님께서 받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홍해나 요단강의 기적이 어쩌면 이런 걸 원했는지 몰라요. 비록 그들을 멸망시키지만 마지막 한 번 더 기회를 주는지 몰라요. 이런 두려움을 사로잡히게. 그런데 다른 부족은 싸우려고 했고 이들은 화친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자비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분께 나갈 때는 항상 간절함이어야 돼요. 간절함. 여러분, 우리가 이 불신자들도 사실은 지금 어때요? 기브온 사람들처럼 이 지옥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고 벌써 선포되었는데 저들은 울며 불며 사실 매달려 구원을 요청해야 돼요. 또 동시에 우리 이미 믿은 사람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지금 사실은 간절히 매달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에 우리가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자신의 욕심을 성경에 보면 누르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너 지난날에 방탕한 삶은 이제는 청산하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는 너는 그만 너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원래 우리가 믿기 전의 모습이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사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만 그만 너 자신을 위해 살, 그만 너 자신을 위해 살고 이제는 다른 사람, 어린 자를 돌봐라. 너보다 어린 자가 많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돌보지 않는 우리들, 예. 또 불신자에게는 복음을 제발 좀 나눠줘라, 축복의 통로로서. 그러나 그거 혹시 나눠주다가 무시당하면 어떨까? 전도하다가 무시당하면 어떨까? 내 시간 뺏기는 거야. 나 피곤해. 그러면서 가만히 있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중에 설 때 무슨 말 하겠습니까? 욕심 버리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고, 좀 벌컥 화 좀 내지 말라고. 예. 갑자기 그냥 돌연히 화를 내는 거, 이런 거 고치라고 그랬잖아요. 화내지 말고 좀 짜증 좀 내지 말라고 그랬어요. 좀 너무 까다롭게 굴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너무 짜증내고, 예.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용납하라고 그랬지만 그러지 못하고 저 내 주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나, 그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앞으로 하나님 뵐 수 있을까? 주님을. 세상에 타협하지 말라고 했지만 세상에 쾌락에 타협하고, 깨어 근신하라고 했지만 근신하지 아니하고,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주님 섬겨야, 섬겨야 되지만 적당히 미지근한 채로 경건의 모양은 있고 예배를 드리는 모양은 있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날 위해 목숨 버리신 그분의 은혜에 감격하여 충성 다함은 나에게 없고, 이러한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 오 하나님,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빨리 그 단계에 도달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필사적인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이 그것을 알고는 행한 것처럼 우리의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 심판대 앞에 서야 될 것이고, 그분 앞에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직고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그럴 때 내가 정말 부끄럽게 사는 거, 열매 없을 그것을 생각하며, 야, 이렇게 열매 없이 이대로 살다가 나 열매 없겠구나. 여러분 돌이켜야 돼요. 필사적으로 마귀의 그런 공격에서 붙잡혀가지고 내가 살아가는데 이 마귀의 끈을 끊어야 되겠구나. 좀 하나님 앞에 열심히 매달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브온 사람 비록 저들은 어두운 가운데 있었지만 그 하나 듣고 이런 믿음을 발휘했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죽으셨고 우리가 이제 그분 앞에 충성스럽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살아야 되며 어린 자를 돌봐야 되고 이 귀한 복음을 소개해야 되는 이런 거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그런데도 이 게으르고 나태한 나는 무엇인가? 이런 좀 기브온 사람들처럼 어떻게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좀 똑바로 설 수 있도록 좀 필사적인 여러분들의 그러한 노력을 우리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오늘 또 귀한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학습과 세례받는 저들을 축복하셔서 정말 주의 귀한 일꾼으로 이제 남은 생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뜻을 묻고 행하는 자들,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기브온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하나의 깨달은 걸 알고 그렇게 행동한 것처럼 우리도 이제 언젠가 주님 만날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분명히 만날 것을 알고 있는데 저희들이 지금 같은 이런 생활에서 탈출할 것을 결단할 수 있도록 주님이 마귀의 옥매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